여러분, 이 여인을 보십시오. 붉은 옷을 입고 긴 머리카락을 늘어뜨린 채 하염없이 눈물을 흘리는 여인. 우리는 1000년이 넘는 시간 동안 그녀를 막달라 마리아라고 불렀고 동시에 회개한 창녀의 대명사로 기억해왔습니다. 하지만 오늘 저는 여러분의 상식을 완전히 뒤집어 놓을 충격적인 질문을 하나 던지겠습니다. 만약 성경 어디에도 그녀가 창녀였다는 기록이 없다면 어떠시겠습니까?
I think I have found it. Rat.
오히려 그녀가 오늘날의 벤처 투자자처럼 예수의 사역을 경제적으로 지탱했던 당당한 후원자였다면 믿으시겠습니까?
Yes.
1400년 동안 가려졌던 거대한 누명의 진실을 지금부터 추적합니다. 오늘은 인류 역사상 가장 유명하면서도 가장 오해받는 여인 막달라 마리아의 진짜 정체를 파헤쳐 보려고 합니다. 도대체 누가 왜 그녀에게 창녀라는 딱지를 붙였을까요? 그리고 그녀의 실제 삶은 어떠했을까요? 먼저 이 사건의 발단이 된 인물 혼동에 대해 아주 깊이 들어가 보겠습니다. 성경에는 마리아라는 이름을 가진 여성이 정말 많이 등장합니다. 당시 유대 사회에서 가장 흔한 이름 중 하나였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역사 속에서 세 명의 다른 여성이 한 명으로 합쳐지는 희대의 사건이 벌어집니다. 그중 첫 번째 단서인 누가복음 7장의 여인을 더 깊이 들여다봅시다. 장소는 바리새인 시몬의 집이었습니다. 화려한 연회가 벌어지던 그곳에 한 여자가 나타납니다. 성경은 그녀를 그 동네에서 죄를 지은 한 여자라고만 묘사합니다. 그녀는 타인의 따가운 시선을 아랑곳하지 않고 오직 예수의 발치에 엎드립니다. 그리고 억눌려온 고통과 슬픔을 쏟아내듯 하염없이 울기 시작합니다. 그는 로마 성당의 설교단에 올라 충격적인 선언을 합니다. 누가복음의 죄 많은 여인과 일곱 귀신이 나간 막달라 마리아는 사실 같은 인물이라고 말이죠. 교황의 이 한마디는 즉시 진리가 되었고 그때부터 막달라 마리아는 1000년이 넘는 세월 동안 일곱 귀신 들린 창녀라는 낙인 속에서 살아야 했습니다. 단 한 번의 해석 오류가 역사상 가장 위대한 여인 중 한 명을 죄인의 틀에 가두어 버린 것입니다. 자, 이제 그녀가 창녀가 아니라는 것을 알았으니 그녀의 실제 정체를 추적해 보겠습니다. 그녀의 이름 앞에 붙은 막달라는 어떤 곳이었을까요? 아람어로 탑이라는 뜻을 가진 이 도시는 당시 갈릴리 호수 연안에서 가장 번성한 수산물 가공업의 중심지였습니다. 이곳에서 생산된 소금 절임 생선은 로마 제국 전역으로 수출될 만큼 고개 팔리는 명품이었습니다. 유대 역사학자 요세푸스의 기록에 따르면 막달라는 무려 230척의 배가 드나드는 갈릴리의 경제 수도였습니다.
성경에서 그녀를 막달라 마리아라고 특정해 부른다는 것은 그녀가 이 부유한 도시에서 상당한 영향력이나 자산 기반을 가진 독립적인 인물이었음을 시사합니다. 만약 그녀가 거리의 가난한 여인이었다면 당시 관습에 따라 누구의 아내나 누구의 딸로 기록되었을 것입니다. 하지만 그녀는 자신의 출신 도시를 이름 앞에 당당히 붙였습니다. 그녀는 결코 가난에 찌든 여성이 아니었습니다. 오히려 비즈니스 마인드가 투철했던 자산가였을 가능성이 훨씬 높습니다. 물론 그녀의 이력에는 늘 따라다니는 꼬리표가 있습니다. 바로 일곱 귀신이 나간 자라는 표현입니다. 중세교회는 이 일곱 귀신을 일곱 가지 대죄로 해석해 그녀를 부도덕한 여인으로 몰아갔습니다. 하지만 1세기 당시의 의학적 관점에서 귀신 들림은 전혀 다른 의미였습니다. 당시에는 간질이나 우울증 혹은 극심한 트라우마를 모두 귀신 들림으로 이해했습니다. 특히 일곱이라는 숫자는 히브리 문화에서 극심함을 뜻합니다. 즉, 그녀는 과거에 죽음의 문턱까지 갈 정도의 심각한 질병을 앓았음을 의미합니다. 예수를 만나 이 고통에서 벗어난 마리아는 그 감사함을 자신의 삶을 바꾸는 에너지로 쏟아부었습니다. 큰 고난을 겪고 회복된 그녀의 강인한 정신력이 예수의 제자 그룹 중에서 가장 용기 있는 헌신을 가능하게 했던 원동력이었습니다. 이제 가장 현실적인 질문을 해보겠습니다. 예수와 12명의 제자들이 3년 동안 전도 여행을 다닐 때 그 막대한 비용은 다 어디서 나왔을까요? 성경 누가복음 8장 3절은 명확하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헤롯의 청지기 구사의 아내 요안나와 수산나와 다른 여러 여자가 함께하여 자기들의 소유로 그들을 섬기더라고 말이죠. 여기에 막달라 마리아의 이름이 가장 먼저 등장합니다. 자기들의 소유로 섬겼다는 말은 자신의 재산과 자원을 직접 투입해 후원했다는 뜻입니다. 당시 이 여성 후원자들은 오늘날의 엔젤 투자자와 같았습니다. 특히 막달라 마리아는 이 후원자 그룹의 리더였습니다. 그녀는 단순히 식사를 준비하는 봉사자가 아니라 예수라는 비전에 자신의 자본을 투자한 전략적 파트너였던 셈입니다. 그녀들이 없었다면 초기 기독교라는 거대한 움직임은 시작조차 하기 어려웠을 것입니다. 그녀의 영향력은 단순히 돈에 머물지 않았습니다. 예수가 십자가에서 처형되던 공포의 순간 수제자 베드로조차 도망갔던 그 자리에서 끝까지 자리를 지킨 것은 막달라 마리아였습니다. 그리고 인류 역사의 흐름을 바꾼 부활의 첫 목격자 역시 그녀였습니다. 당시 여성의 증언이 법적 가치를 인정받지 못하던 시대였음에도 불구하고 예수가 그녀를 첫 증인으로 택했다는 사실은 그녀가 공동체 내에서 얼마나 압도적인 신뢰와 영적 권위를 가졌는지를 보여줍니다. 당시 유대 사회에서 여성의 증언은 법적 효력이 거의 없었습니다. 그럼에도 성경이 굳이 마리아를 첫 목격자로 기록한 것은 이 사건이 숨길 수 없는 역사적 사실임을 증명합니다. 초기 교부들은 그녀를 사도들에게 보내진 사도라고 불렀습니다. 그녀는 복음의 핵심을 가장 먼저 이해하고 선포한 최고위 리더였습니다. 그런데 왜 그녀의 목소리는 신약 성경에서 그리 길게 다뤄지지 않았을까요? 1985년 발견된 막달라 마리아 복음서에는 충격적인 내용이 담겨 있습니다. 예수가 떠난 후 제자들이 두려움에 떨고 있을 때 마리아가 나타나 예수의 비밀스러운 가르침을 전하며 그들을 격려합니다. 이때 베드로는 마리아를 시기하며 주님께서 정말 우리 몰래 한 여자와 대화하셨단 말이냐며 그녀를 거부합니다. 이것은 초기 교회 안에서 남성 중심의 제도적 권위와 막달라 마리아의 영적 통찰력이 충돌했음을 보여줍니다. 결국 주류 교회는 베드로의 손을 들어주었고 마리아의 기록은 위험한 이단으로 분류되어 지워지게 됩니다. 그녀가 창녀로 둔갑한 것은 그녀의 강력한 리더십을 깎아내리기 위한 정치적 프레임이었던 것입니다. 하지만 진실은 결국 밝혀집니다. 무려 1400년이 흐른 2016년 6월 프란치스코 교황은 역사적인 결정을 내립니다. 막달라 마리아의 기념일을 사도들과 동등한 축일로 승격시킨 것입니다. 교황청은 그녀를 다시 한번 사도 중의 사도라고 명명하며 그녀가 창녀가 아니라 부활의 첫 증인이자 진정한 복음 선포자였음을 공식 선포했습니다. 현대 사회가 요구하는 여성 리더십과 경제적 독립성이라는 가치가 막달라 마리아의 실제 모습과 일맥상통했기 때문입니다. 오늘 우리는 막달라 마리아를 둘러싼 거대한 오해의 역사를 살펴보았습니다. 그녀는 창녀가 아니었습니다. 그녀는 부유한 후원자였고 위기의 순간에 가장 용기 있게 행동했던 최고의 제자였습니다. 막달라 마리아의 이야기는 우리에게 질문을 던집니다. 우리는 지금 무엇을 진실이라고 믿고 있습니까? 누군가에게 씌운 프레임이 한 사람의 진실을 가리고 있지는 않습니까? 기록 너머의 맥락을 살피고 편견 없이 대상을 바라보려는 용기만이 진실을 찾아낼 수 있습니다. 막달라 마리아가 자신의 진짜 이름을 찾았듯 여러분의 삶 속에서도 가려진 진실을 찾아내는 통찰이 함께하시길 바랍니다. 오늘 이야기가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